부장님, 베트남 여성분들이 유독 한국만 오면 예뻐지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예요?
아무래도 베트남에는 계절이 베트남을 쭉 보면 북부, 중부, 남부 이게 크게 갈려요. 북부는 아무래도 하노이, 거기는 뭐 당연히 중국 국경이고 사계절이 존재합니다. 거기는 실제로 잠바도 입고 패딩도 준비를 해야 돼. 영하권으로 떨어져요. 근데 중부, 남부는 없습니다. 계절이. <laughs> 말 그대로 더워, 습해, 땀도 많이 나요. 정말 힘들어. 그런데 아무래도 그런 남부 쪽 여성들이 대부분 우리가 신부들이 팔십 퍼센트가 남부 여성이에요. 남부 여성이다 보니까 당연히 거기서는 화장이라든지 이걸 사실 힘들어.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너무 더워요. 너무 더운 게 어느 정도냐면 가만히 있어도 평균 사십 도, 특히 사십오 도까지도 체감 온도가 나올 정도로 화장품을 못 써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랑들이 선물을 주고 뭘 해도 사용을 못 해요. 그래서 이제 특별한 날, 결혼식이나 중요할 때만 아무래도 화장을 하고 나가는데, 당연히 한국 오면서부터는 계절이 있잖아요. 사계절이 얼마 좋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특히나 가을, 겨울을 신부님들이 굉장히 또 좋아해. 왜냐면 또 못 입어본 잠바 같은 것도 입어보잖아요. 그러면서 한국에 오면서 아무래도 화장품을 또 이렇게 많이 쓰기 시작해요. 화장품을 쓰면서 패션 감각이 발리죠. 또 옷에 대한 스타일, 내 머리 스타일까지 바뀌어. 거기에 향수까지. 그렇기 때문에 여성이 한국에 오면서부터 패션, 외모 스타일이 정말 바뀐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신랑들도 굉장히 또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좋았던 걸 어쩔 수 없이 못한 거잖아요. 베트남 여성들 되게 답답했을 것 같아요.
자, 베트남 가보면은 정말 그 덥잖아요. 더운데 남자는 괜찮아. 편하니까 옷통 벗고 다니고 식당 가봐요. 여성은 안 돼. 왜냐면 여성의 미가 뭐야? 하얀 거잖아. 꽁꽁 싸매고 다녀요. 정말 오토바이 탈 때 봐요. 장갑에 바지에 그냥 운동, 그냥 완전 무장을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화장품을 사용을 못 해요. 정말 덥고 습하기 때문에 베트남 남부에서는 여성들이 화장품을 쓸래야 쓸 수가 없어. 그러면서 여성이 한국에 오면서 계절이 생기면서 화장품 미의 감각이 많이 바뀌었다 보시면 돼요.
근데 확실히 한국은 사계절이 있으니까 옷 입는 것도 달라지겠네요.
그렇죠. 당연히 한국에 오면서 얼마나 좋아졌어요. 그러면서 한국에서의 생활 마인드가 베트남보다는 월등히 높아진다고 해요.
베트남에 있던 신부님들이 한국에 와서 모습이 갑자기 변했잖아요. 신랑님들 반응 어때요?
<laughs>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신랑들한테. 야, 신랑들 잘 봐라. 처음엔 모르겠지만 한 오, 육 개월 지나면 많이 바뀐다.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이제 신부들이 대부분 나이대가 어리잖아요. 이십 대 초중반이에요. 물론 이제 후반도 좀 있겠지만은, 자, 신랑들하고 나이대가 조금은 이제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가면은 이제 많이 바뀐다고 얘기해요. 늘상 그러는데 그 바뀌는 이유가 바로 계절이에요. 자, 화장품을 쓸 수가 있죠. 이제 아무래도 계절이 있다 보니까 그 신랑들한테도 이제 신부들 신경 많이 써줘야 돼. 많이 같이 써줘야 되고 많이 같이 동행도 해야 되고 데이트도 많이 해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신부하고 신랑은, 신랑은 이제 아무래도 나이대가 있으니까 비슷하잖아요. 생활 패턴. 근데 신부는 확 바뀌어. 바로 그게 외모가 바뀝니다.
제일 먼저 바뀌는 게 뭐냐면 옷 스타일도 옷 스타일이지만 화장품을 사용하잖아요. 화장품을 사용하면서 얼굴이 정말 많이 이뻐집니다. 삼백육십 도 바뀌어. 그러면서 외모, 머리 스타일이 바뀌어. 이제 빠마를 많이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젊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스타일 바뀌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향수라든지 그런 부분이 바뀌면서 신랑들이 굉장히 깜짝 놀란다고 해요. 처음에 몰랐는데 살면서 삼, 사 개월이 지나잖아. 하나하나 와이프의 외모가 많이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도 신부도 굉장히 좋아하고 신랑은 더더욱 많이 좋아한다고 해요.
근데 이제 신부들이 옷도 사고 화장품도 사고 꾸미고 그러면 돈 좀 많이 쓰겠네요.
여태까지 신랑분들이 그 돈 쓴다고 해서 많이 쓴다고 해서 신부한테 용돈을 안 주거나 신부한테 사지마 그런 경우 없대. 외려 신부가 이뻐지니까 깜짝 놀라는 거야. 신랑들이 외려 그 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물론 신부가 이거 해주세요, 이거 사주세요, 너 이거 갖고 싶어요 하나 직접 얘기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신랑이 신부가 나날이 이뻐지는 거 보고 정말 마음이 흐뭇하고 좋다고 해요. 또 하다못해 모임 갈 때도 다른 신랑들은 아무래도 <laughs> 한국 사람하고 결혼한 사람 나이차가 많이 나잖아. 근데 자기 와이프는 너무 이뻐. 또 나이도 어려. 그러니까 신랑들이 돈 쓰는 데에 대해서 전혀 아깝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한다고 해요. 정말 요즘에는 신랑들이 때 되면 <laughs> 선물도 갖다 주고 와이프랑 손잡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외출을 해서 쇼핑을 하면서 원하는 스타일을 와이프한테 사준다고 하니까 정말 신랑들이 마인드가 많이 높아졌고 신부도 많이 높아졌다 하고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개의치 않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베트남 신부님들이, 아내분들이 한국에 와서 외모가 많이 바뀌어지는 이유, 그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사이의 찰리킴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